둘, 셋. 예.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외부에 나가 계십니까, 지금?
안녕하십니까. 저,
외부에 나가 계신.
네, 지금, 어, 언더, 언더스탠딩 여덟 시 출연을 앞두고, 아이에프씨, 네, 여의도 모리츠 출연을 앞두고,
아, 실은 앞두고. 어. 아니, 그 시간을 또 쪼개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린,
와.
마, 우린 방송 그냥 뭐 쉽게 뭐 널널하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 아, 참 대단, 대단하십니다.
열심히 합니다.
이십사 시간이 부족해요, 정말.
아, 그거는, 어, 현아 씨의 노래 제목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모자라, 예.
이십사 시간이 부족하다는. 네.
그, 좋습니다.
그렇죠.
예, 모자라요.
네.
예. 어떤 뭐,
모자랍니다. 이십사 시간이 모자랍니다.
모자란데, 아, 좀 어떤 뭐, 또 어떤 거 뭐, 어떤 소식 전해드릴 게 있습니까, 지금 교수님?
네. 아, 어저께 저녁에 사실 제가 단독으로, 바- 단독으로 방송을 찍, 찍, 찍고 올리려고 했는데, 아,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못 찍었습니다.
예, 예. 아, 지금이라도 이제 전해주시죠. 지금이라도. 속보, 예.
나- 네, 네타냐후가 이스라엘의 외교적 고립이 가속화되고 있다.
예. 네, 맞는 말입니다. 예. 맞는 말이네요. 제대로 상황 파악했습니다, 지금, 그럼.
네, 맞, 맞는 말인데 이제 한 번도 시인한 적이 없잖아요.
예. 예.
근데 이번에 시인을 한 거죠. 아, 우리 외교적 경제적으로 어렵고 외교적 고립화 가속화되고 있다.
어, 인정했네요, 드디어. 예. 아, 힘들다. 어?
자, 그, 근데, 근데, 에, 통치권자가 그런 얘기를 굳이 해야 될 필요가 있나요?
그러네요. 좀 이란, 이- 이란처럼 나가야 되는데, 이런 거는.
왜 시인을 합니까? 예.
아무 문제 없다.
왜?
<laughs> 맞죠?
그쵸, 이례적입니다. 예, 얼굴 두껍기로, 우리 뭐, 얼굴 두껍기로 가면, 어, 우리 네타냐후 총리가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지 않습니까?
어, 이게 또 죽는 소리를 해. 그렇죠, 예.
네, 근데 왜 갑자기 뜬금없이 이스라엘 외교적 고립 가속화되겠다. 주가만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 텔아비브 증시만 하락했어요.
아, 또 자꾸 왜 그, 그런, 그런 좀 필요, 불필요한 발언이었다. 이거네요, 지금. 예.
아, 그렇죠. 굳이 그거 다 알아서 하시는데 왜 국가 최고 통치권자가 경제는 심리 아닙니까?
그렇죠, 예. 심리죠, 예, 심리.
네.
요동을 치는군요, 예.
근데 그 얘기를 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네.
그러네요, 예.
이미, 어, 그래서 그 괜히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주가만 떨어지지 않느냐.
예.
그리고 뭐 외교적 고립이 가속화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슈퍼 스파르타가 돼야 된다.
스파르타.
그 삼백에 나온 스파르타.
스파르타가 되어야 된대요.
아,
그렇죠. 강력한 수, 소수 인구는 적지만 강력한 민족이 되어야 된다.
아, 우리가 수적으로는 열세지만 아, 스파르타의 정신.
그리고 무기를 팔아서 경제를 살려야 된다.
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어, 이게 지금 <laughs> 경제가 힘드니까 어, 어, 방산 산업, 방위 산업으로 살아남아야 된다.
아, 또, 예.
아주 그냥 지침을 확실하게 내렸습니다.
아, 아테네도 아니고 스파르타. 아, 예.
네.
아, 지금 이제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가 보여지네요.
네. 근데 이게 한좀 예, 그러니까 이게 근데 왜 뜬금없이 갑자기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음, 그러게요.
굳이 안 해도 되는 얘기.
좀 지금 이제 카타르에서 모- 열리고 있는 모임에 대항하는 차원 아닐까요?
네. 하여튼 뭐 약간의 궁금증이 있으면.
예. 궁금증, 예.
그리고 하나 우리가 좀, 네, 하나 넘어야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생겼어요.
뭐예요, 또?
아, 우리 방송에서도 그 이지, 이집트 시시 대통령이 어, 통합 아랍군 창설을 제안했다.
예.
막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알았군. 예.
네. 근데 어저께 그, 예, 어제 까따르 연설을 들어봤는데
예.
전혀 그런 얘기가 없어요.
없죠, 예. 이제 규탄만 하고 끝난 분위기 아닙니까, 지금 현재? 뭔가 지금 그냥.
그러니까요, 말뿐인 잔치인데 왜 시시 대통령이 그런 제안을 할 것이라고 보도가 났는데, 했다가 아니고 할 것이라고 났는데 일제히 전부 보도를 하면서 이스라엘 언론들도 다 그렇게 보도를 했어요.
예.
마치 얘기를 한 것처럼 아랍 통합군 성립된다.
그렇죠, 예. 요번에 선언한다, 일단. 뭐, 되든 안 되든. 맞죠?
예, 그, 예, 예. 근데 선언을 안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뭐 어떤 미국의 압력 같은 게 작용했을까요? 어떻게? 의연 중에? 모르겠습니다, 그건.
모르겠습니다. 결국 모, 결국 모든 언론이 설레발을 치고 말았다.
예. 설레발. 현재까지로서는 지금 소문난 잔치에는 먹을 게 없는 겁니까?
네, 우리도, 네,
아, 그래요? 어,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뭐 집단 행동 없지요. 뭐 집단 보이콧 없지요.
예.
어, 조금 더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음, 아직까지는 그러네요. 예.
네,
음, 화면이 조금 멈췄다. 뭐 이런, 이런 현상이 있네요.
아직까지는.
좀 약간. 예. 그리고, 예. 지금 뭐 가자지구 드디어, 예, 지상 작전 이제 본격적으로 막 탱크 들어가던데요.
네, 이건 지금,
탱크가 막 보이더라고요.
네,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
예.
아, 오늘 아침부터 아마 계속 그런 기사가 나기 시작했어요.
예.
지금까지는 이제 건물 무너뜨리고 들어갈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사전 작업한 거죠. 현재까지는. 예.
네, 근데 이제 지상군이 실제로 이제 들어가고 있는 모양입니다, 지금.
예.
네.
이렇게 써- 주고 있네요, 지금. 그래서 현재 가자지구 뭐, 그러니까 하마스 쪽은 사령관 네 명을 지금 배치했다고 어제 봤고, 맞죠? 네 명을 지금 뭐 배치했다고 하고, 가자지구 쪽은 사령관이, 그 하마스 쪽은.
네,
그리고 트럼프는 어, 하마스 인간 방패, 민간인 인간 방패 쓰지 마라, 뭐 이런 글을 좀 또 올렸더라고요.
네.
에스엔에스에.
네, 이제 뉴스만 와서 이제 인질들을 다 지상으로 끌어냈다.
예, 맞아.
어, 그래서, 인- 네, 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그러지 마라.
인질들을 인간 방패 쓴다, 지금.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예.
아, 그래서 하여튼 뭐, 인질들, 가자지구 주민들은 뭐, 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지금. 지금 이스라엘 군과 하마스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참 이렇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예, 예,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양측 간에 지금 끼어가지고, 예, 자기들만, 가자 주민들만 안타깝고, 인질들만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두, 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양쪽 다. 맞죠? 자신들의 어떤 정책 이해서, 이익을 위해서 이러는 거 아니냐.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인질 가족들은 사실 이 전쟁을 하지 말아야 될 전쟁인데, 인질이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렇게 인질 생명을 안중에도 없고,
예, 예,
그냥 죽든지 말든지 그냥 가자지고 군사작전 들어간다. 얼마나 지금 마음이, 마음이, 어, 이겠어요.
예.
이거는 사실 되게 비인도적이죠.
그렇습니다. 예, 양쪽 다. 이거는 비판 받아야 됩니다. 진짜. 양비론이 아니라 양쪽 다 잘못 있어요, 지금. 규탄합니다. 양쪽 규탄, 양쪽. 일단.
그렇습니다.
예.
네. 아, 맞아요. 이 전쟁이 그러니까 뭐 언제까지 갈지 이제, 이제 시작했으니까 또 이거 뭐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네요. 아,
네.
아, 뭐 다른 소식 없으십니까? 뭐 어떻게 뭐. 혹시 교수님, 그 그레이터 이스라엘이라는 거 아십니까? 대이스라엘 계획 있다.
다른 소식은
대이스라엘이다.
그거 이제 뭐 옛날부터 나왔던 얘기죠.
나왔던 얘기인데 이게 공식 석상에서 얘기한 적은 없지 않아요?
요르, 요르단강 서안지구뿐만 아니라 요르단강
예, 예.
거의 없죠. 이스라엘 쪽에서는 잘 얘기를 안 했습니다. 그 얘기.
아니, 근데 이제, 예, 근데 요거를 이제 하칸 피단 터키 외무장관이 도하에서 얘기를 했어요, 지금.
왜냐하면 욕먹기 때문에 그 얘기했다가. 네.
이스라엘이 확장 정책을 펴고 있다.
어.
근데 그것은 그레이터 이스라엘, 대이스라엘을 만들려는 움직임이다.
그렇,
요걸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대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그렇죠. 이제 요르단강 서안지구를 차지하려고
예,
이제 합병하려는 의도. 그다음 이제 시리아에서 이제 골란고원 안쪽으로 더 들어갔던 거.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게 일단은 작게 보면은 천구백육십칠 년 육 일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얻었던 영토를 다시 가지려고 한다는 거죠. 일단은 작게 보면은.
어, 유월 전쟁에서 얻은 영토는 이미 다 아직도 유지하고 있죠. 웨스트뱅크 다 그대로 가지고 있죠.
근데 시나이 반도 같은 거, 시나이 반도라든가 이런 것들.
네. 근데 시나이 반도를 이스라엘이 뭐 이집트로 벌써 가져와서 그거 뭐 하겠습니까? 시나이 반도.
그렇죠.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일단 시청자분들께 일단은 천구백육십칠 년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공유.
네. 준비 많이 하셨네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제 하칸 피단이 이런 얘기를 했고, 지금 하칸 피단 사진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예, 그래서 육 일, 저, 저, 육 일 전쟁 당시 지도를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골란고원, 그다음에 요르단 쪽이었던 요르단 지금 서안지구, 그다음에 시나이 반도, 요거까지를 일단은 그 작게 봤을 때 대이스라엘 계획이다. 팽창 정책이다. 이렇게 보는데 이것에 대해서 네타냐후가 지난달에 그런 얘기를 한 적 있죠.
네네.
역사적으로, 영적으로 난 이 계획에 동감하고 있다. 이런 발언을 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빌미를 또 제공한 거죠. 그런데 이것은 이제 작은 거고 더 크게 보는 사람도 있죠. 더 큰 이스라엘 계획이 있다. 이게 뭐냐면 창세기에 나오는 구절 있죠.
어, 그러면 어디까지 갑니까?
창세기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네네네. 가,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했는데 뭐냐면 애굽 강에서부터 유프라테스 강까지다. 그러니까 나일강에서부터 유프라테스 강까지 이스라엘이 차지하려 한다.
그럼 어- 네.
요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 진짜 있습니다. 실제로. 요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불가능하죠. 그래서 지도를 한번 지금 보여드릴게요. 시청자분들한테.
네.
요 계획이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지도로 나일강 이집트에서부터 유프라테스강 이집트까지 여기까지를 지금 이스라엘이 차지하려 한다.
네.
요건 완전 엄청 큰
나일강이, 이- 나일강이, 예, 나일강이 이집트고, 유프라테스는 어디까지 갑니까? 뭐, 이라크까지 가나요?
이라크 있는 쪽이죠. 이라크. 예.
네, 네, 네.
그리고 사우디부터 해서 북쪽은 튀르키예 영토 일부까지 이제 포함을 해요. 그래서 요거까지 탈출돼서 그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튀르키예 에르도안 그 얘기 했어요. 지금 가자 지구가 튀르키예 최전방이래요. 거기서 싸고 있는 하마스가 우리 튀르키예를 지키고 있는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아, 이거 좀 심한 발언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예, 그런 얘기를 했어요.
조금 발언 수위가 좀 높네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궁극적인 목표는 지금 튀르키예 본토까지 먹는 거다.
예.
이러니까 했는데 우선은 지금 염두에 두는 건 시리아를 걱정하는 것 같아요. 시리아까지는 일단은 확실하게 이스라엘이 노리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시리아의 안보가 우려된다. 어, 하칸 피단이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시리아를 지금 어떻게 먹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시리아를 어떻게 먹고 트럼프가 가만두지 않을 텐데. 예.
예, 그래서 하여튼 그, 그러니까 대이스라엘, Greater Israel 계획은 현실성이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겁, 거로 좀 판단해도 되겠네요. 교수님 말씀대로라면.
뭐 최소한 시리아를 다 먹는다거나 이집트를 뭐 먹는다거나 터키를 막 차지하는 이 정도까지는 한, 먼저 공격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한 이유는 그다지 없다.
예. 하지만 서안지구와 가자지구에 대한 합병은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의 분위기를 봐서는.
뭐 아직까지 뭐 현실화는 안 됐지만 이제 저울질하고 있다.
예.
네타냐후 고민 중이다.
저울질하고 있다. 예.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예.
예. 예.
특히나 이제 그 극우파 애들이 자꾸 그런 걸 우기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어, 근데 그것도 결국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에 달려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네요. 다시 또 트럼프를 봐야 돼요. 또 이것도. 맞습니다. 예.
예.
뭐, 하고 싶은 대로 해 하면 하는 거고.
트럼프가 또 화 한번 또 내면 또, 그쵸.
예. 예.
화 한번 내면 트럼프가 또 움찔 하지 않습니까?
예.
뒤로 물러나거든요.
예. 예.
무섭습니다, 트럼프. 네.
아, 참, 어, 어떻게 돌아갈지 하여튼 또 트럼프 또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루비오도 이제 도하로 간다 그러던데요, 도하? 마르, 마르코 루비오도.
아, 또 위로하러 가야죠.
위로, <laughs> 아, 스테이크 먹었는데 이번에 이제 직접 왕을 만나서, 총리 말고 왕을 만나서, 예, 위로를, 예.
네. 네, 네, 장례식, 장례식장 가서 위로해 줘야 됩니다, 지금.
아, 그렇죠. 예, 장례식은 끝났지만, 육개장은 끝났지만, 예, 조문을 해야, 예.
트럼프가 또, 트럼, 트럼프가 또, 그렇, 그쵸. 트럼프가 또 뭐라 그랬습니까? 이스라엘 좋은데 조심해야 된다.
네, 그렇죠.
카타르 우리의 너무나 중요한 후반이다.
그렇죠. 예.
네.
이렇게 해줬으니까, 예,
조심해야 된다. 하마스 잡는 거 좋은데 조심해야 된다.
예.
예. 에어, 에어포스 원도 선물로 줬는데 어떻게 카타르를 버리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예.
그렇죠. 까따라가 물르면 어떻게 해요, 그거. 비싼데. 맞죠? 물, <laughs> 선물 물르면 얼마나, 이거 받아야, 예.
아, 다시 돌려달라 이러면 아, 그렇죠.
예. 그런 얘기까지도 뭐 썰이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입장 곤란합니다.
예.
이-
받아, 받아야 돼.
아유, 그러게 하겠습니까?
예. 저도 뺏는 거는 좀 치사해.
줬다가 뺏는 건 더 나쁩니다.
아, 치사해. 치사합니다. 예.
네, 네, 네.
예.
아, 그래서 이게 좀 흥미로운 거는 생각보다 이 오아이씨, 그다음에 아랍연맹, 어, 별로 그다지 뭐 강력한 게 나오지 않아요, 지금.
예, 예, 예.
그죠?
아, 뭐, 강력한 한 방이 나와야 지금 특종이 나오는데요. 맞죠?
그러니까요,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아랍에미레이트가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 협정이 위험에 처해 있다.
아, 예, 맞아요.
네?
그렇게 얘기하고, 예.
뭐, 이, 이, 이 정도로 하고 더 이상 뭐 가다지고 뭐 석 달 안에 안 끝내면 아브라함 협정 없는 걸로 하겠다. 뭐 이런 게 나와줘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laughs> 별로, 그냥 이스라엘 못 됐다, 뗐지, 뭐 이 정도로 끝이에요. 맞죠? 지금 현재까지 분위기는.
네, 네, 너무 약합니다.
그런 분위기예요, 지금.
이렇게 약한 모습 보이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예. 예, 조금 뭐 성명서는 세게 낼 수도 있는데 예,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예, 급변하는 중동 이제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어찌 보면 오아이씨, 아랍연맹의 아무리 조직, 조직이 있지만 이게 무용지물 아닌가?
예, 예, 예.
무용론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랍 간의 연대.
그러네요. 무용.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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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지금 몇 개국이 모였습니까? 이란, 터키, 뭐 이십이 개국 싹 다 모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뭐 오십여 개국 이상, 아랍연맹도 뭐 이십몇 개국 이상이잖아요, 지금.
네.
예, 그런데 이렇게
그러니까 뭐 또 까따르 놀러 갔나요? 까따르 뭐 밥 얻어 먹고 놀러 갔나요?
지금 그냥 정모예요, 정모.
이게 뭡니까, 이게.
현재까지는 정모예요. 예.
그렇죠.
이스라엘을 싫어하는 사람들의 모임, 뭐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예.
그러니까 뭐 그 정도는 집에서도 해도 되지 않나요? 까따르 가서 그런 얘기를 뭐 굳이 저는 잘 이해를 못해요.
이렇게 줌 미팅을 해도 돼요. 줌 미팅으로 이렇게 줌 미팅을 해도 되는데,
뭔가 저희처럼 지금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예,
줌미팅을. 네. 왜 굳이 가서 그렇게 어, 큐탄 정도에 그칠 정도의 어떤 소명이라면 굳이 그렇게 모여서 논의할 필요가 뭐가 있냐.
예.
저는 잘 이해가 못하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그렇습니다. 예. 이번 거 뭐 이제 좀 비판할 거리를 제공했으니 비판도 하고 그런 모습도 필요하다 봅니다, 저는. 예. 그래서 하여튼
어쨌든 뭐 조금 조금 더 추가적인 뭐 또 조치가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현재까지는 그닥 그닥 뭐 그닥입니다.
예. 현재까지는 그렇다. 예.
그닥. 네, 뭐 그런 게 없습니다.
그닥.
우리가 예.
예. 그러면 또 오늘 이제 또 녹화하시 그러니까 이제 생방으로도 저는 이제 보겠습니다. 본방 사수 하겠는데 또 오늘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랑 또 중복되는 내용이 좀 나오겠네요.
네, 오늘 뭐 할지
예.
그렇습니다. 오늘 뭐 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아, 그래요? 아, 주제를 안 줬어요? 그냥 그냥 부르면
없, 없습니다. 주제 없, 주, 주제 없습니다. 그냥 까따르 터진 거 우리 해외 나가 있었기 때문에 못했기 때문에 그냥 그냥 와서 하라.
아, 예.
이런 지금 메시지예요.
아, 임기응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laughs> 본방을 보면서 어떻게 질문 대응하시나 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 네.
이미 준비는 철저히 하셨잖아요. 우리 헬로맨을 통해서.
오히려 오늘 생, 생방의 진수, 생, 아, 저는 그러니까 좀 단련이 돼 있습니다.
예, 예.
워낙 방송을 많이 했기 때문에, 네?
시뮬레이션을 했잖아요, 우리. 예? 시뮬레이션을. 예. 아, 오늘, 예,
거의, 거의 매일 방송입니다. 숨을 쉬듯 방송을 했거든요.
예, 예. 아, 오늘 제가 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좀 노하우를 많이 배우겠습니다, 제가.
네.
후발주자로서. 오늘 배울 거예요. 어떻게 대응하시는지, 눈빛이 어떻게 흔들리시는지, 예, 예.
네. 그래서 걱정입니다. 걱정이에요. 지금 무슨 얘기를 물어볼지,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잘하실 겁니다. 예. 아, 아, 잘하실 겁니다.
네.
잘하실 겁니다. 예, 믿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도,
예.
오늘도 믿습니까?
예. 아, 믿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믿- 우리의 믿음의 관계.
예.
네, 헬로우 MENA 믿음으로 갑니다.
그렇죠. 믿음의 예.
네, 오늘 끈끈한 믿음으로.
믿음으로 갑니다. 예. 예.
네, 오늘 방송이 불발될 수 있었지만 또 핸드폰을 들고 붙들고 오늘 또 방송을 하고 있는 헬로우 MENA.
예. 예, 아유, 잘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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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녹화, 예.
우리 뭐 열심히 합니다.
생방 녹화 잘 하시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본방을 손에 땀을 쥐고 보겠습니다.
오늘 그 티, 티셔츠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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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예.
까따르 티셔츠입니까?
이거요? 아, 보이십니까? 이게? 아, 빨간 티.
네.
예, 내복이에요, 내복. 예, 빨간 내복.
지금 뭡니까? 나 같은데 내복 아닌 것 같아.
아,
축구 복 아닙니까?
아, 축구 옛날 그 복고 유니폼을 하나 샀어요. 예. 옛날, 옛날에 샀던 거예요. 터, 튀르키예 있었을 때.
누구 겁니까 이게?
아, 스페인 옛날, 예.
아, 터키 팀 마드리드 맞죠?
아, 저 스페인 국가대표.
마드리드.
아니, 스테, 스페인 국가대표.
아, 스페인 국가대표 가시야스.
예.
이렇게 나와줘야 되거든요.
예, 까시아스. 예. 근데,
요아킴. 아, 이 선수들.
아, 또 축구 팬이셨구나. 근데 이거 입고 스페인 갔는데 별로 그렇게 대접을 안 해주더라고요. 좀, 예, 별로 좋아할 줄 알았는데, 예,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바르셀로나 복을 입고 갔었어야죠.
아, 맞아요. 예, 제가 바르셀로나 때 이걸 입고 왔더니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왜 그러십니까? 예.
중앙정부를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카탈루냐라서.
카탈루니아는 마드리드 안 좋아하죠.
그렇죠. 예, 요 국대 이제, 예, 그 독립운동 깃발이 따로 있거든요.
예, 왜 그러십니까?
그런 게 많이 걸려 있었어요. 베란다에 왔더니. 그래가지고.
그렇죠.
예.
축구는 정치입니다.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는 안 되죠. 섞이지 물과 기름입니다.
안 되죠. 예. 물과 기름입니다.
예.
그래서 이스라엘도 축구는 예, 우에파로 갔죠.
예, 왕당파의 마드리드, 혁명파의 바르셀로나, 카탈루니아.
아시아가 아니라. 아, 맞습니다. 어, 요것도 나오네. 이거 그 스페인 내전을 반영하는 겁니다. 스페인 내전. 아, 우리 헬로메나 다 갑니다.
아, 좋습니다.
예, 예, 뭐 다 갑니다.
오늘 아, 빨간 티 아니고요.
전 세계로. 예, 예,
네, 네,
예. 지금 좀,
네, 고맙습니다. 오늘 저녁도 바쁜 와중에서도 이렇게 멀리서 네.
예, 예, 멀리서. 예, 하여튼 응원의 텔레파시를 보내겠습니다. 예.
내일 내일 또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좋은 소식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길래 길래.